노브랜드 - 짜장라면. 조리 방법은 끓는 물 오백 밀리리터, 면과 후레이크 넣고 뚜껑을 여네요. 재밌게도 오 분 삼십 초간 끓이고요. 물은 반컵 정도 남기고 액상스프 저어가면서 일 분 삼십 초간 그 이상 센 불에 볶습니다. 음, 이 면의 향, 스프랑 후레이크, 어, 향이 좋은데요? 그리고 조리 시간이 한 칠 분 이상 된 만큼 더 <laughs> 정이 갑니다. 계란을 또 넣어왔고요. 음, 맛이 깊이가 있고 짭짤한데요? 단짠. 이게 사천 버전으로 있어도 괜찮겠네요. 매콤하게. 밥도 조금 먹고 싶어졌어요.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